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잠자리 종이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요. 색종이, 풀, 가위, 그리고 잠자리 눈을 그려줄 검정 사인펜 필요해요. 어때요? 예쁘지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먼저 색종이 한 장을 꺼내서 준비하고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가 펼칠 거예요. 반을 잘 맞추어 접은 후에 꾹꾹 눌러주고 펼쳐주세요. 그럼 이렇게 선이 하나 나왔지요. 가위를 이용해서 선을 따라 오려줍니다. 그러면 색종이 한 장이 두 장이 되겠지요. 이렇게 잠자리 몸통 날개 만들 거예요. 먼저 색종이 자른 것을 반으로 긴 쪽으로 접어주세요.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대문 접기 할 거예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아래쪽을 접어 올려주고요. 또 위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 내려줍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접을 건데 조금만 반 정도만 접어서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접은 것의 반만큼 다시 접어 올렸어요. 위쪽도 마찬가지로 접은 것의 반만큼 이만큼 접어서 내릴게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요, 위쪽을 접어줄 건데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 내려주세요. 또 반대쪽도 역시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 내려주면 이렇게 뾰족한 화살표 모양처럼 되어요. 자, 그리고 아래쪽은요, 엄지손가락 길이만큼 접어 올려줄게요. 뒤집어주면 잠자리 몸통이 완성되었어요. 이번엔 날개 만들 건데요. 연보라색 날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연보라색을 아래쪽으로 두고요. 반으로 긴 쪽으로 접어주겠습니다. 또 펼쳤다가 대문 접기 할 거예요. 아래쪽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접어 올리고요. 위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 내릴게요. 자, 이렇게 되었나요? 자, 되었다면 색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긴 쪽으로 놓고요. 위에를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이만큼 접어 내릴게요.
자, 이만큼 접었어요. 그러면 가운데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만들어져요. 손을 꾹 넣어서 이렇게 양쪽 두 개 다 꾹 넣어서 엄지손으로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주머니 모양을 만들어서 꾹 누르면 이렇게 세모 모양 두 개가 나와요. 다시 한번 보세요. 자, 먼저 엄지 한 마디 정도 접어 내린 후에 주머니를 만들어서 손가락으로 넣은 후에 엄지손으로 꾹 눌러주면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럼 위쪽에 있는 부분을요, 아래쪽 작은 세모로 접어내리고요. 반대쪽도 역시 작은 세모 접어내릴게요. 자, 이렇게 예쁘게 접어줄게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정도 엄지 한 마디 정도 내린 후에 손가락을 넣어서 주머니를 만든 후에 꾹 눌러줍니다. 꾹꾹꾹 눌러준 후에 네, 여기 선에 맞추어서 위쪽에 있는 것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작은 세모만큼 접어 내리겠습니다. 반대쪽도 역시 작은 세모만큼 선에 맞추어 접어 내렸어요. 자, 이렇게 하면 완성되었습니다. 뒤집어 볼까요? 네, 날개가 되었어요. 날개와 몸통을 풀로 연결해 볼게요. 몸통을 뒤집어서 풀칠해 줄게요. 그리고 날개를 뒤집어서 붙여줘야겠지요? 이때 헷갈리지 않게 하세요. 조심하세요. 또 아랫부분도 벌어지지 않게 풀칠 꼼꼼히 해줄게요. 짠! 뒤집어 봤더니 네, 가운데로 조금 이동시켜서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잠자리 눈을 만들어 볼 건데요. 사인펜으로 직접 그려도 좋고 선생님은 여기 색종이에 눈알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이 눈 모양을 오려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색종이에 혹시 눈 모양이 있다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접어서 붙이는 방법도 좋고요. 눈알 스티커가 있다면 눈알 스티커 붙여도 좋고 없다면 그냥 색종이, 흰색 색종이에다가 눈 모양을 그려서 붙이거나 또는 그냥 검정 사인펜으로 예쁘게 그려주어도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남은 눈도 붙여줄게요. 짠! 완성이 되었습니다. 멋진 잠자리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원하는 색의 종이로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